완전 단독형 명당. 택도 아직 또 중요한 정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예. 근데 필요할 것 같은데.
나도 필요 없는데.
우와. 완전히 여기 자리 좋지. 완전 단독형 명당. 일전에 이쪽 캠핑장에 왔다가 저희들이 점 찍어둔 자리인데요. 딱 비어 있습니다. 여기 딱 공간 딱 좋다. 완전. 그치?
우리 저번에 했던 데가 저기지. 여기는 하얗게 비는 건 맞기는 맞겠지?
그러니까 캠핑장이니까 이렇게 화롯대 형태로 돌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치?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으면, 그치?
뒷정리를 좀 하고 가지. 이게 뭐야?
그거 저기 강아지 배.
강아지 배변 패드인가?
나나 가방 좀 치워줄까?
아니, 괜찮아.
불편하지? 괜찮아?
응,
엄마 아빠 이제 텐트 칠 테니까 나은이 좀 놀고 있어?
응.
텐트를 어떻게 요렇게 칠 건가? 요렇게 이렇게 칠까? 요렇게
우리 어차피 뭐 우레탄창 없어가 옆면으로 봐야 되는데 이렇게 치는 게 낫지 않을까?
옆쪽으로. 네. 새로운 박스도 하나 있습니다. 쫙. 오늘 저희들 텐트는요, 로티캠프의 제로스트 R1. 일전에 저 리뷰할 때 한번 보여드렸죠. 택도 아직 떼지는 않았는데,
오빠는 한 번 썼잖아, 오빠 혼자서.
그치. 제가 우중 캠핑 한번 다녀왔습니다. 비 완전 끝장나게 내리는 날 제가 요걸로 솔캠 한번 다녀왔었죠. 그때 이제 사용하고 가족캠에서 실 세팅은 오늘 처음입니다. 아, 그리고 우중 캠핑 때 그 영상 조회수가 꽤 나왔거든요. 이 빗소리 듣고 싶다 그러면 클릭해서 보십시오. 한 15만 조회수 정도 나왔고요. 계속 조회수가 올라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다만 클릭하면 빗소리 엄청나게 막 쏟아지는 폭우 소리 확 들리니까 미리 마음에 준비하고 딱 클릭 누르셔야 됩니다. 자, 우리 그러면
안에다가 차에 넣어놔?
놓고 피칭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은이도 같이 가는 거야? 아, 나은이가 배가 아프다고? 자, 지금 손주님하고 나은이 화장실 가는 중입니다. 갔다 오는 동안 저는 뭐 진행 좀 하고 있죠 뭐. 자, 그리고 텐트 치고 난 뒤에 요 박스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랜턴이에요. 랜턴. 랜턴 박스가 이렇게 커요. 와, 저도 무지 궁금한데 텐트 다 피칭 해놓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또 요는 또 유 아이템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즐겨 쓰고 있는 로티캠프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할 텐데 또 중요한 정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은 지금 이제 해가 넘어가고 있으니까 빨리 텐트부터 치고 얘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피칭할 때 앞뒤 구분이 없다 보니까 그냥 편하게 그냥 방향 잡아서 바로 피칭하면 됩니다. 앞뒤 구분이 있는 텐트들은 로고 보고 어디가 앞인지 확인하고 또 해야 되잖아요. 그냥 막 스킨 막 들어 올리고 필요 없어요. 아무렇게 그냥 방향만 딱 잡아가지고 피칭하면 됩니다. 갔다 왔어?
힘들어.
아, 운동 좀 됐겠네. 오케이.
자기가 봐봐.
이렇게 위로 위로. 벌써 위로. 벌써 끝난 거잖아.
그치?
네.
아, 잠깐.
루프 플라이가 나왔습니다. 자,
어. 블랙 커튼?
블랙 코팅으로
오,
두께감이 있다. 그치?
그러게.
일단 이게 루프 플라이 칠 때 보면 키 작은 사람들 조금 힘들잖아요.
어.
그래서 자, 물론 저는 키가 큽니다. 근데 필요할 것 같은데 필요하다 선주야.
나도 필요 없는데. 나 필요 없어. 어? 나 키 큰데 뭐.
<laughs> 자, 발판 사다리 2단짜리 요것도 로티캠프에서 나온 겁니다. 자, 네, 이렇게.
꽤 튼튼해 보인다. 의자로 써도 되겠는데. 어, 편한데.
편해. 밟고 한번 올라가 보세요.
이거 봐봐. 천정은 뚫겠다.
<laughs> 야, 선주님 오늘 복장이 스포티합니다. 스포티해요. 바스켓도 있어. 이게 보니까 뭐 워터저그 이런 거 올리기도 좋고.
응.
그리고 저희가 로티캠프 제품들을 상당히 많이 써요. 지금 뭐 제로스트 R1 거실형 텐트도 로티캠프고, 그 다음에 제가 솔캠 갈 때 콜린도 로티캠프고요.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로티캠프 이걸 리뷰할 때 우리 수레 끌고 갔거든요.
응. 카트 그거 괜찮더라.
카트, 예, 뭐 로봇카처럼 척척척척 변신되는 카트. 그 카트 저희들 요즘 이제 캠핑 짐 차에 나르고 이럴 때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 카트도 로티캠프입니다. 그리고 로티캠프
우리 테이블이랑
테이블도 로티캠프.
아이스쿨러 받침대.
그렇죠. 쿨러 받침대도 로티캠프. 예, 로티캠프 은근히 많이 써요. 자, 이 로티캠프가요, 지금 11월 30일까지 블랙프라이데이 최고 60% 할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쓰고 있는 로티캠프 제품들 보고 많이들 구매하셨는데, 예, 지금 찬스입니다. 찬스. 지금 로티캠프 공식 사이트에서 할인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회 놓치지 마십시오. 근데 내가 깜빡하고 11월 30일 놓쳤다. 예, 바로 또 이어지는 로티캠프 행사가 또 있거든요. 그건 조금 이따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laughs> 요 바스켓 하다가 그랬죠. 예, 짜잔. 어이, 귀여워.
아, 되게 미니미하네.
완전 귀여운데?
완전 작은데?
<laughs> <laughs> 요렇게, 요렇게.
아, 그렇게.
그지?
응.
뚜껑도 있나?
꿈은 없는 것 같은데?
뚜껑은 없네. 아, 요렇게 딱 바스켓. 여기 위에 딱 맞네. 그지?
방금 전에 이 바스켓 딱 펼치면서 또 든 생각이 있는데 로티캠프 캠핑 박스도 있습니다. 이런 구조로 펼치고 그 다음에 폴딩할 수 있는 캠핑 박스거든요. 위에 상판 같은 경우에도 락을 잠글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는 로티캠프의 캠핑 박스도 있다는 거. 그리고 양쪽으로 오픈이 돼요. 그죠?
양쪽으로.
양쪽으로 오픈이 되는 또 그런 특징이 있었고, 컬러도 카키카키하니 이뻤습니다. 자, 은근히 우리 많이 쓰고 있네. 그치?
그러네.
요 밑에도 딱 맞네. 자, 그러면 손주님이 지금 루프 플라이 할 때 굳이 안 밟고도 본인이 키가 된다고 하니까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아직도 발판 필요 없나?
필요 없어. 넘어간다. 오빠, 발판 필요하겠는데?
어?
발판 필요하겠는데?
발판 필요하겠다고? 그러니까 발판 가져가봐라 빨리. 조심해라.
택도 없는데.
간다.
잡았다.
됐네. 자, 텐트가 나오고 이제 루프 플라이가 나오는데, 이제 제로스트 R1의 이쪽 창 아이덴티티를 잘 그대로 보존하면서 루프 플라이가 나왔어요. 딱 처마에 딱 위에 뻥끗 솟는 요 느낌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쁘게 딱 라인이 빠졌네요. 와, 이제 너무 어둑어둑하다.
우리 안에 치고 해야 되는데 랜턴 그거 한번 조립해보자.
오케이, 저희가 로티캠프 랜턴을 하나 가져왔는데 박스가 어마어마해요.
그러니까 엄청 크던데.
그러니까 랜턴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그게 랜턴인 줄 알겠다.
<laughs> 저겁니다. 요거 앉으려고. 앉기 위해서. 자,
나도 의자에 앉아야지.
그리고 아까 제가 그런 얘기 했죠. 로티캠프 블랙 프라이데이가 11월 30일까지인데 혹시 깜빡하고 30일 놓쳤다. 그러면 다음 기회에
내년에?
가 아니고 <laughs> 바로 연말 행사를 바로 이어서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12월 1일부터 연말 행사를 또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이 로티캠프에서 연말 행사를 진행하는 어떤 취지랄까? 그런 목적은요, 2022년도를 마무리하면서 내년 캠핑을 준비하자, 이런 어떤 취지의 연말 행사 되겠습니다. 물론 블랙 프라이데이처럼 세일 할인이 진행되니까 이 좋은 제품들을 훨씬 좋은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는 찬스죠. 예. 자, 근데 블랙 프라이데이 이어서 바로 연말 행사를 진행하는 거다 보니까 인기 좋은 제품은 재고가 빨리 빠질 수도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넉넉히 있으면 안 됩니다.
응.
아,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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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셔야 좋은 제품 구입을 할 수가 있고요. 우리 로티캠프 같은 경우에는 오늘 거실형 텐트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어떤 거실형 텐트들도 있지만 이게 봄 시즌에 활용하기 좋은 팝업 텐트들도 있고 오토 텐트들도 있고 그 밖에 다양한 또 캠핑 테이블이라든지 화롯대 테이블이라든지 화롯대도 있고요. 물론 뭐 없는 제품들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생각보다 많은 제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 곳이 로티캠프입니다. 저희가 또 애정하는 로티캠프 한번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뭐 할인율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좋은 제품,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는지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제 한번 풀어볼까요?
응.
네. 야, 근데 무슨 랜턴이 이렇게 커?
응.
그치?
응.
우와, 우와, 잠깐만, 파워, 공구야?
이게 뭐야? 오, 공구야?
우와, 우와, 대박. 와, 이게 랜턴이야? 와, 가봐, 가봐.
장총 들어있는 거 아니야?
그러게, 이야, 너무 어두워가 잘 안 보여. 여기서 랜턴 하나 켜자.
응. 오,
엄청나다, 그치? 짜잔. 우와.
오. 뭐야 이거?
우와. 오, 이게 태양열 패널이네.
아, 이게 태양광 패널이라서 그런가요?
와, 잠깐만. 완전, 우와, 이게 랜턴이야.
어마어마한데.
오, 이게 떨어지는 거야, 하나씩.
응. 아, 이거 하나씩.
오, 오, 자석이네.
아, 자석으로 돼 있어?
저 차에도 붙나? 잠깐만.
어, 붙는다.
오.
아.
<laughs> 오케이. 와.
불 켜볼까?
충전이 기본 충전이 좀 돼 있겠지. 충전 안 돼 있다.
이게 하나하나 따로따로 분리돼서 좋긴 하겠다.
응. 그러니까, 이거 봐봐.
응.
야, 졸주에 랜턴이 3개 생긴 거네.
그러네.
새 제품이라 충전을 해야 되나 봅니다. 간다.
켜졌다.
와우.
음. 다른, 아, 그렇게 여러 번 눌러가.
밝기. 가운데 또 들어오게끔 또 바뀌기도 하고.
아,
밝기 조절도 돼.
어. 다른 색깔은 없나 보네.
색깔은 지금 다른 색깔은 없네. 스탠드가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그리고 스탠드가, 와,
야, 장비 수준이네. 요거 한번 설명서 한번 잠깐 봐봐. 그렇게 어렵게 하겠나? 카메라 삼각대 딱 구조네.
이 랜턴 좋다. 좀 건장한 거 좋아하고 좀 독특한 거 좋아하는 분들은 좋아하겠다. 와, 이거 완전 남자 남자 하네. 오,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와. 그 다음에 우리 야간에 이제 텐트 피칭하고 이럴 때 옆에서 탁.
짱 좋겠는데? 지금 필요한데 충전이 안 돼 있네.
완전. 아, 그러게. 자, 요거는 선주 말 맞대나 밑에 그물망이고.
그물망. 이거 벤티를 열어놔야 되나?
벤틸 뭐 조금 열어놔야지. 난로 할 거니까. 사다리 줄까?
아니. 아이씨, 안 걸리는데.
안 되나? 보자. 오케이. 나중에 선주야, 저게 난로를 켜야 되겠지, 그지? 밤에.
해야지.
그러면 난로에 기름 또 미리 좀 넣어놔야 되겠네. 천천히. 이 롤테이블도 로티캠프입니다. 되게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어요. 요 롤테이블이 어떤 건지. 아마도 많이 구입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로티캠프 롤테이블 90 사이즈. 여기 보면 RC 로티캠프 익스트림이라고 딱 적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로티캠프.
응.
<laughs> 자, 요거는 우리가 작년 여름인가? 한번 구입했다가 컬러를 한번 바꿨어.
응.
그지?
응. 우드 스타일로 했다가 이게 화이트 블랙이 더 괜찮을 것 같다가 이걸로 교환했습니다.
네. 그치.
바구니가 있어서 좋아. 이게 메쉬.
그치. 응.
안 열리겠는데.
어?
뚜껑 열기 힘들겠는데.
뚜껑 열기? 됐다.
그래가지고 힘들다니까.
조금 안쪽으로 빼내줘. 됐나?
이거 난로에 이제 기름 좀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넣자. 나중에 인원은 자기 직전에 세팅하자고.
어.
세팅하고, 물도 오고, 어?
이제 배고프니까 밥 먹어야지.
어. 이게 한 번씩 이게 안 눌러져.
그래?
응. 저번에도 시급했는데 또 안 눌러지네.
안 눌러져?
응. 아, 됐다. 오케이. 오.
엄청 밝은데?
음.